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좀 이제 추석 하루 전날이기도 하고 이래서 이제 원래는 매일매일 15개 종목에 대한 이제 추적 관찰을 진행을 해드렸는데 좀 전반적인 시장의 어떤 그런 흐름이라든지 거기에 대한 저의 판단을 이제 뭉뚱그려 가지고 좀 이렇게 하나의 영상으로 오늘은 좀 실험적으로 좀 해보자고 해요. 지금 우리 시장을 가장 좀 이제 예민하게 건드리고 있는 영역은 누가 뭐래도 금융투자소득세라고 불리우는 이제 금투세입니다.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도 이제 계속 이제 격론을 벌이면서 유예해야 된다. 2년 유예해야 된다. 뭐 이제 지금이 적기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싸우고 있는데, 사실 저는 여기 계신 분들 치고 금투세의 어떤 그런 이제 좀 효과라든가 그리고 이러한 이제 금투세가 이제 적용이 된 이유, 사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적어도 입법부에 계신 이제 국회의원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당연히 그 이유를 아실 거고, 그리고 그거에 따른 어떤 이제 여파 이런 것도 다 이제 아실 거라고 보는데, 이제 금투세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을 좀 이제 간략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뭐 여타 뭐 다른 이제 분들께서도 금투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해주고 계셔서 뭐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제 제가 한번 이제 표현을 해보자면 금투세 도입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떤 식으로 되느냐. 금투세가 만약에 이제 도입이 되면 이제 장점이 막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장점, 제가 이제 우리 개미 투자자 입장에서의 어떤 그런 장점만 딱 이제 볼게요. 어떤 학술적으로 금투세가 갖는 어떤 그런 이제 세법적 측면에서의 장점 뭐 이런 것보다도 지금 당장 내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뭐가 도움이 될 거냐. 감매도 수수료가 곧 있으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 사라지게 되는 그 대신에 그러면 뭘로 세금 매길래 해서 이제 나온 게 이제 금투세인데, 5천만 원까지는 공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세금을 낼 일은 사실상 이제 없게 된다라는 이제 측면으로 이제 도움이 될 수가 있는데, 거기다가 또 플러스로 뭐냐, 이 5천만 원 이상이 되게 되면 수익을 본 거에 대해서 이제 22% 내지는 뭐 이제 27% 사이에 어떤 그런 이제 양도세를 이제 내게 되는데, 이게 발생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생기게 되냐면 작전주가 사라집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키보드가 좀 영 성능이 좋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좀 되는 것 같은데, 작전주가 사라진다는 무슨 말이냐? 지금 이제 감매도 수수료 이제 0.3%만 좀 떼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죠?
근데 이제 0.3%였다가 지금 계속 이제 줄어들어 가지고 어디까지 내려왔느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제 코스피 기준으로 했을 때 지난해 0.05, 올해 0.3, 0.03, 2025년에 이제 0% 뭐 이런 식으로 없어지는데 요거 대신해서 이제 들어간다 뭐 이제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이제 요걸 하게 되면은 내가 이제 수익을 얼마나 받는지와는 관련 없이 그냥 매도하는 거에 대해서만 이제 세금을 매기겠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 이제 0.3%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 이제 줄어들게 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이제 마련이 되는 건데, 여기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0.18, 0.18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어요. 지금 2024년 1월부터 이제 되는 거니까 계속 이제 없어지고 있는데, 그 대신에 이제 금투세 이제 집어넣겠다 이제 이건데, 작전주가 성장하기 너무 좋은 거야. 작전주들 막 이렇게 소스 받고 뭐 이렇게 하고 막 주가 가지고 장난치고 막 세력이 들어왔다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영역이 뭐냐면, 아무리 이게 좀 흐름이 괜찮다고 하더라도 양도소득세 지금 현행 수준에 이제 들어가는 막 지금은 이제 10억으로 됐지 않습니까? 10억이거나 아니면은 1% 주식을 갖고 있거나 이제 그것만 안 들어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증권 통장 여러 개 해가지고 어차피 작전은 혼자서 하는 거 아니니까 여러 명이서 이제 그 기준에 넘지 않는 수준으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제 들어간단 말이야. 그렇게 되면 이제 다 피해 갈 수가 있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증권 거래소만 이제 내면 되다 보니까 이거 장사 되겠다 해서 그냥 미친 듯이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금투세가 들어가게 되면 네가 아무리 증권 통장 쪽에서 한들 수익 5천만 원 이상 넘어가게 되면 22에서 27%까지 내라. 이렇게 되면은 작전주의 어떤 그런 실행하는 요인이 사라집니다. 차 떼고 포 떼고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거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이 금투세가 시행이 되면은 요게 가장 크게 이제 자리 잡게 될 거예요. 지금 뭐 상하한가 제도가 있기 때문에 작전주가 있는 거고 세력이 있는 거다라고 진단해 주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이제 수박 겉핥기식으로 진단을 하신 거고, 좀 더 깊게 보자면 세금이랑 이제 연관이 있는 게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만 생각했을 때, 근데 우리 입장에서 단점은 뭐냐? 단점 뭐겠어요? 작전주가 사라지니까 데이 트레이딩을 못 하게 됩니다. 데이 트레이딩이 사실상 죽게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대만 시장만 데이 트레이딩을 하게 될 것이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데이 트레이딩으로 가장 재미 볼 수 있는 영역이 대만과 대한민국 증권 시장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고 있는 요 금투세 시기로 돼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순환율이 높고, 좀 이게 단점은 또 뭐다? 대세 상승. 대세 상승 될 수 있는 그 요인들이 굉장히 좀 줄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워렌 버핏처럼 장기 투자하는 그런 요인이 사실상 뭐 할 수는 있겠죠. 실제로 뭐 삼성전자, 뭐 효성첨단소재 뭐 이런 친구들도 뭐 이제 10만 원이, 그러니까 효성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10만 원이었다가 이제 80만 원도 한번 갔던 적이 있고, 그리고 삼성전자는 뭐 20만 원, 뭐 10만 원대였다가 뭐 150만 원까지 가고, 지금은 이제 뭐 분할해가지고 10,000원 단위, 10만 원 단위로 이제 줄어들긴 했는데, 원래 시가총액은 비슷하죠. 똑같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의 어떤 이제 특출난 경우의 수를 제외하고서는 장기 투자하는 게 사실상 좀 그럴 수는 있겠지만 굳이 장기 투자를 한국에서 해야 되느냐가 돼버리는 거죠. 이게 시행이 됐을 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니, 시행이 안 됐을 때. 근데 이제 시행이 되면 워런 버핏처럼 장기 투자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저변 요인이 있으니까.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어떤 게 되냐면 정말 미국과 일본, 홍콩, 뭐 싱가포르, 뭐 유럽 그 시장에 내로라 하는 그 일류 선진 기업들과 비교해 봤을 때 이길 수 있어야 돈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지금 외국인이 우리나라에 돈이 들어오는 저변 요인은 데이 트레이딩으로서의 성격이 짙다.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 증권시장이, 금융시장이 차지하는 그 규모가 몇 프로일 것 같으세요, 여러분들? 2.8%입니다. 미국이 60% 이상이에요. 중국이 6% 정도 돼요. 이런 상황 속에서 그나마 데이 트레이딩으로서의 역할이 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금융시장에 외국인의 자본, 전체 자본 중에 2.8%를 먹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게 이제 오히려 더 늘 것이냐 줄 것이냐, 이제 민주당 쪽에서는 이게 늘 거다라고 보는 거죠. 선진화 됐기 때문에 더 많이 투자할 거다. 저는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그나마 있던 돈들도 전부 미국이나 중국, 일본, 싱가포르로 빠지게 될 것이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완전 스탠다드가 똑같아졌으니까. 세금에 의한 어떤 그런 기대 효과가 없어졌기 때문에 사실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예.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는 만약에 제가 봤을 때는 유예가 될 거라고 봐요. 이게 통과가 될 수가 없다라고 보거든요. 저는 지금 뭐 이제 이재명 대표님께서도 상당히 좀 부담을 느끼고 계시고, 이게 만약에 이제 괜찮은 종목, 아니 괜찮은 어떤 세법이고 뭐 괜찮다 하면 진즉에 됐을 겁니다. 근데 본인들도 2년 유예하자, 2년 유예하자 있는 이유가 뭐냐면 캥기는 거예요. 예, 캥기는 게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막 솔직히 뭐 그 저변에 무슨 사모펀드의 어떤 로비 뭐 이런 것까지는 제가 뭐 주장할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냥 이제 어떠한 알 수 없는 이유로 인해서 이게 이제 된 거죠. 이게 문재인 정부 때도요. 전 정부 때도 이게 그 금투세가 나왔을 때 처음에 반대를 했어요. 이게 그 세법이 개인한테 불리하다. 근데 알 수 없는 요인으로 인해서 정부조차도 기재부조차도 동의를 해서 이게 여야 합의로 이제 통과가 된 건데, 지금이나마 뭐 이제 반대를 한다고 하니까 뭐 긍정적으로 반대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이게 시행이 되면 정말 최악이죠. 예. 뭐 누가 뭐 할 것 없이 그냥 최악의 상황으로 가게 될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된다. 지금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기준금리가 어떻고 저떻고 이런 거 의미 없어요. 예, 지금 금투세가 모든 소스를 다 잡아먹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가장 좀 중요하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금투세가 유예 내지는 폐지 수순으로 결국은 가게 될 것이다. 이거를 했을 적에 얻는 이득이 전 국민이 갖게 되면은 뭐 찬성을 해요. 하겠죠. 근데 이것도 웃겨요. 지금 뭐 금투세 하게 되면 상위 1%만 세금 내고 대부분 사람들 뭐 5천만 원 뭐 못 번다. 그러니까 서민들은 뭐 의미가 없다. 이거는 찬성하는 게 이득이다라고 하는데, 이게 투자 결정 요인을 모르는 거죠. 여러분들 투자하실 적에 한번 30만 원 먹겠다는 마인드, 애초에 주식시장에 뛰어드는 이유가 뭐예요? 부자 되고 싶어서 투자 결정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돈 벌려고요. 그냥 재테크 하려고요 하면 그냥 예금 적금 아니면 채권 이런 거 들어가지. 왜 굳이 그렇게 큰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주식을 하냐고요. 부자가 될 상상을 하면서 뛰어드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대고 5천만 원 네가 버는 돈 서플러스 잉여금이 이제 5천만 원 이상 되면은 22%에서 최대 27.5%의 세금을 매기겠다라고 하면 투자 결정 요인이 상당히 저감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이 1%가 우리나라 전체 시장에서 차지하는 자본의 총량이 50%를 넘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뭐예요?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에 투자되고 있는 금융 자본의 총량이 2.8이다. 2.8%다. 그럼 2.8%들이 이 50%라는 거 아니야. 그럼 이 50%들이 다 돈을 점차적으로 지금 줄이고 있고 아주 그냥 이렇게 좀 디폴트로 이게 좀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서 주가가 오르지 않는다라는 거는 뭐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알죠. 예, 여러분들이 올리는 거 아니에요. 이 1%들이 올리는 거지. 거기다가 좀 이제 조막손들, 작전 세력들이 좀 이제 장난 좀 치고 이러는 경우인데, 뭐 SK 바이오팜에다가 작전 걸 수 있어요? 못 한단 말이야. 그런 거는 이 1%들이 하는 거란 말이지. 이제 그런 이 1%들이 놀 수 없는 환경. 아니 뭐 미국 시장이나 한국 시장이나 조건이 똑같으면은 야, 내가 1%라고 하더라도 미국 시장에서 놀겠어. 안 그래요? 한국 시장에 투자하는 거에는 한국 시장만의 어떤 요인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는 것이지. 여기에 가격, 그러니까 세금적인 부분이 충분히 메리트로 다가온 거예요. 그걸 없애겠다. 우리 이제 선진국 돼야 되니까 선진국 스탠다드에 맞춰서 하겠다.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 건데 참 안타까운 소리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 금투세를 한번 이제 볼 필요는 있다. 이게 사실 지금 모든 종목들의 흥망성쇠를 좀 좌지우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주요하게 생각을 하실 필요는 있습니다. 네. 자, 추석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